네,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냥 자기의 기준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그 삶을 잘 운영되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그 기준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기준대로 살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잘 모르고 있을 때에 계명과 또 율법을 주셔서 그 이스라엘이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이 지도해 주셨죠. 그리고 그 구약의 율법이 폐하게 되면서 이제는 새로운 율법, 그리고 새로운 생명의 법이 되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서, 그리고 그가 만난 사람을 통해서 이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부분을 설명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삶의 경영법 가운데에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고난을 한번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면서 이 태어나면서 소경된 사람을 만난 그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제자들이 소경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이 무엇이었습니까? 아, 이 소경이 눈, 어, 눈이 어두워진 그 원인이 도대체 무엇일까? 과거에 어떠한 죄를 지었기에, 또는 자기의 죄, 아니면 그 부모의 죄로 그 인생이 망가지고 무너졌는가? 그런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 소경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제자들 사이에서 논의가 일어났을 것이고, 또 그 자기들 간의 이 갈등 속에서 피어난 이 질문을 예수님에게 던진 것으로 보입니다. 한 사람이 이 앞을 못 보는 평생의 고난을 지내왔고, 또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라는 이 사람들의 말소리에 그 주의를 기울일 수밖에 없었던 이 소경, 그는 길거리에 우두커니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경을 보고 제자들이 쏟아내었던 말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고난의 원인, 그 죄의 원인, 그것이 어디에 있냐 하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눈에는 그의 인생이 죄의 결과로 무너지고 파괴된 인생, 세상에 소외되고 하나님께도 버림받은, 어디에도 쓸모없는 그런 사람으로 보였던 모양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였기 때문에 거기에 걸맞는 기대가 저에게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자들의 그런 시시비비를 따지는 그런 말보다 측은히 여기는 마음, 조금 더 나아가서는 주님이 과연 그를 어떻게 하실까라는 것을 좀 기대하고 가르침을 받는 내용이었다면 좀 좋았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찌됐든 우리는 이 제자들 덕에 이 소경이 갖는 고난을 이 예수님이 어떻게 다루어 가시는가, 그리고 그 방법과 목적을 이 예수님과 맹인을 통해서 우리가 들여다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 제자들이 이 소경의 고난을 보면서 이 고난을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죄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죄로 인한 대가, 그리고 하나님과 멀어지고 그 떨어진 결과가 비참한 고난을 낳았다. 그렇게 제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이 고난에 대한 정의, 이것에 우리가 동의가 되십니까? 우리는 고난에 맞닥뜨리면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라고 하는 그런 의심을 먼저 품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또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 내 아이가 갑자기 많이 아프거나 뭔가 건강을 뭐 잃어가는 그런 모습을 마주할 때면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지 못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시련과 고난을 주신 것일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 잘못 때문에 내 아이가 그렇게 된 거 아닌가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로서 이러한 관점으로 고난을 보는 것이 맞을까? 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자들이 보는 이 고난에 우리가 동의가 안 된다면 나는 이 고난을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고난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 신호가 아니라 저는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신호라고 생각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앞을 못 보는 이 고난을 평생 지어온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히 상상해 본다면 눈을 감아도 눈을 떠도 똑같이 어둠이라면 또 그냥 눈을 뜬다는 것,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그런 일상적인 누림조차 없는 그 인생이 나의 인생이었다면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인생이 고달팠을까? 가정이 화목하다고 해서 그가 눈은 못 떠도 상관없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한 그 아픔과 상처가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지나가는 예수님조차 보지도 못하고 우두커니 서 있을 수밖에 없는 이 참담한 인생. 그의 인생에 아무도 상대해주지 않고 껴주지 않고 찾아주지 않는 그의 삶 속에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라는 겁니다. 자기로서는 도무지 갈 수 없는 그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까이 가시자 그의 눈이 밝아진 것이죠. 어떻게 그의 눈이 밝아졌습니까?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 절 말, 오 절 말씀에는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빛이시기 때문에 어둠이 물러가는 것입니다. 어둠이었던 그의 인생과 보이지 않는 그의 눈에 예수님이 가까이 가셨기 때문에, 빛이신 그 예수님이 가까이 하셨기 때문에 그의 눈이 밝아지고 그의 인생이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그가 소경이 아니었다면 주님을 만날 수가 있었을까요? 혹 그가 소경이었기에 주님을 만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시기 위해서 주님은 가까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낸다. 이것은 또 다른 의미가 있겠죠. 이것은 예고된 만남입니다. 반드시 일어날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그에게 가까이 하시겠다라는 하나님의 신호입니다. 그러면 앞서 제자들의 관점이었던 죄와 연결된 고난, 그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관점, 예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고난은 어떻게, 어떤 의미로 우리가 정의해 볼 수 있을까요? 두 번째로, 고난은 인생의 마지막이 아니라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소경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자신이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땅에 침을 어, 뱉어서 진흙을 만들어서 그것을 눈에 바르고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는 말을 듣고 그는 그대로 행했습니다. 소경이 이 눈을 뜰 때 우리는 좀 감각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눈을 뜨기 전에 그 내리쬐는 햇살을 피부로 따뜻함을 느꼈고 코와 촉감으로 그 빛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눈을 뜨면서 그 빛에 대한 감각을 눈에서 느끼게 되는 것이죠. 살짝 그 떠보이는 그 눈틈 사이로 그동안 전혀 볼 수 없었던 빛이 아주 강하게 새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소경은 그 감격과 충격을 동시에 맛보았을 것입니다. 아, 이제 내가 진짜 보게 되었구나. 너무나도 놀랍지 않나요? 자기가 눈을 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나 했었을까요? 물론 상상은 해보았을 뿐 희망사항에 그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어땠을까요? 우리도 가끔은 재미로 상상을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상상은 자유이기 때문에 정말 말도 안 되는 변수와 일어날 확률이 제로에 가까운 그런 일들을 때로는 상상하곤 합니다. 그런데 막상 그 상상한 것이 현실이 될 때 우리는 마냥 좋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대부분은 다 충격에 빠질 것입니다. 우리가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때 자주 사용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게 꿈이냐 생시냐. 좀 더 강하게는 내 뺨을 한번 때려봐라 라는 그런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소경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충격 뒤에는 엄청난 감격과 또 엄청난 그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어떤 감동입니까? 아, 주님이 왜 자신을 빛이라 말씀하셨는가? 그것을 자기의 눈을 뜨게 되면서 단번에 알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단번에 믿었을 것입니다.
주님이 빛이 되신다. 주님이 빛이 되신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주님이 세상에 빛이 되신다 하는 이 말씀에 감동이나 감흥이 있으십니까? 잘 와닿지는 않죠. 주님이 빛 되신 것과 내 인생, 나와 무슨 연관이 그렇게 깊다고. 우리 기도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 고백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빛 되신 주님을 시인하는 일들이, 빛 되신 주님이 우리에게 큰 감격을 가져다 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소경은 달랐습니다. 소경은 어두움을 너무나도 잘 알았기 때문에 빛이라 말씀하신 주님이 자기, 자기에게 오신 그 의미가 상당했을 것이라는 것이죠. 소경은 수년 동안 묵은 체증이 한순간에 내리고 또 이제는 고난을 넘어 빛 대신 주님을 바라보는 새로운 인생이 되었습니다. 어둠 밤 지나고 동트는 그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어떻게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까? 이전과는 다른 삶, 바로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이 고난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망했다, 끝났다 라고 하는 그 마지막의 메시지가 아니라, 또 하나님과 멀어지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구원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출발하고 내게 주어진 삶이 새로워지는 시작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는 고난을 어떻게 바라보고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을까요? 세 번째로, 고난은 원인을 찾고 발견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 항상 왜 우리에게, 나에게 이러한 시련과 고난을 주셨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부단히 애를 쓰며 그 고난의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했던 질문의 요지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원인, 왜? 라고 하는 이 분석을 하려고 하는 의도가 굉장히 다분합니다. 누구의 죄 때문인가? 원인이 자신의 죄에 있는가? 아니면 부모의 죄에 있는가? 라고 그렇게 해석하고 보았습니다. 이 고난을 해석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의 신학이 있는데, 하나는 번영신학과 고난신학이 있습니다.
이 번영 신학은 주님이 이미 고난을 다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에게는 형통할 일만 남았다, 번영할 일만 남았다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하는 자들은 잘 살게 되고 건강해지게 되고 만사가 형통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을 번영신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신학에 의하면 건강하지 않거나 아픈 것이거나 또 가난한 것이거나 연약한 것이거나 잘못된 모든 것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죄가 되고 불의하게 되는 것이죠. 제자들도 이러한 맥락에서 이 소경의 고난을 해석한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이 있기 전이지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이 신학 구조가 하나님의 백성, 이 선민 사상의 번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번영 신학으로서 예수님에게 그렇게 질문했던 것이죠. 반면 고난 신학은 무엇입니까? 고난을 받는 것이 의롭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 살고 잘 되면 불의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이 둘 중에 뭐가 옳고 뭐가 그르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사실은 둘 다 불완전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고난 중에 의로울 수 있고 우리는 형통함 중에 죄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튼 제자들은 이 죄에 대한 원인을, 고난을 알아야만, 내가 답을 알고 그 답을 알아야만 해결될 줄로 믿은 모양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조금만 파고 들어가면 이 원인을 찾는다고 해서 고난이 끊긴다거나 또 아주 해결되는 그런 사례가 적은 것을 잘 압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찾을 때 우리는 보통 후회를 많이 하죠. 아, 그때 좀 이렇게 잘해볼 걸. 그땐 이렇게 했는데 한번 저렇게 해볼 걸. 그러면 좀 달라졌을 텐데 라고 하는 그 돌이킬 수 없는 그 과거의 자신을 나무랍니다. 또는 우리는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덮어씌우는 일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된 건 다 저 사람 때문이야. 내가 이렇게 된 건 내 아내 때문이야. 아, 나는 내 자녀들 때문에 내 인생을 살지 못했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 저 직장 상사가 융통성이 없어서 내 일이 많고 힘든 것 같아. 저 사람만 바뀌면 모든 것이 좋아질 텐데. 우리는 원인을 찾을 때에 후회가 남습니다. 그리고 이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찾으면 무조건 찾아지는 것입니다. 이 찾는 사람의 논리에 따라서 자기에게 맞는 원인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 원인을 찾는 것이 잘못되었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원인을 우리가 잘 찾아야 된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혹 사업을 망쳤습니다. 그러면 아, 내가 경영을 못했구나. 직원들도 잘 따라오지 못했구나 하는 그런 내가 판단하는 원인이 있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것을 넘어서는 더 깊고 높은 원인, 그 요소를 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 삼 절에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이 주님의 음성, 음성 속에서 나의 원인과 이 말씀의 차이가 어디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고난은 과거의 원인을 두고 있지만 예수님은 이 미래의 원인을 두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요셉입니다. 요셉은 시샘받고 또 그를 미워하는 형제들 때문에 한순간에 그는 버림받았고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누명을 썼고 또 범죄 혐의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결국 총리가 되고 나서 고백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당신들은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악을 선으로 바꾸셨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요셉은 과거에 철부지였고 가족들에게도 문제가 있었지만 만약에 내가 이집트로 팔려가지 않고 노예가 되지 않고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난 지금 이 자리에 총리로 있지 못했을 것이다. 그리고 기근으로부터 내 가족과 하나님의 백성들을 살리지도 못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 아니겠습니까? 요셉은 자기의 과거의 원인을 두지 않고 지금 하는 고백은 하나님께서 미래의 원인을 두셨다. 고로 자기의 고난은 하나님이 이 미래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꼭 필요했던 고난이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안전하게 자기의 백성을 인도할 수 있도록 요셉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셨다. 그렇게 시인했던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고난은 무엇입니까? 고난은 하나님의 미래적 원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살면 우리가 고난 속에 침몰되거나 좌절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고난을 해석하는 힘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는 고난은 의미 없는 것이 없고 다 의미가 있는 고난이라고 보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 중에도 견딜 힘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도 이 관점을 받아들이면 우리가 사는 이 현실 속의 고난을 다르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도 마찬가지죠. 예수님도 십자가를 지고 못 박히는 그 죽음의 고난 속에서도 견디실 수 있었던 힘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서가 아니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처럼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 십자가를 참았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그 기쁨을 위해 십자가를 참으셨다. 바로 미래의 원인을 두고 예수님은 참으셨던 것입니다. 주님은 한참 앞에 있는 그 구원과 소망을 보면서 미래를 향하면서 고난의 언덕 갈보리에 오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고난을 피할 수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동시에 주님은 똑같이 그 미래의 소망에서 현재를 바라보고 가늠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입장에서의 고난은 바로 이러한 것이죠. 먼 미래에서 현재를 바라볼 수 있게 이끌어 주시는 고난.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셔서 고난 받으셨지만, 그리고 지금 내 고난을 맡아주시겠지만, 주님이 다 대신 받아주시는, 대신해 주시는 그런 대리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멍에를 같이 매면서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훈련되어서 주님과 대등한 자리에 이르, 이르도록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신 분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고난 속에 원인을 찾느라고 계속해서 그 어둠 속에 갇혀 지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 이 고난이 나의 죄 때문인가? 내 부모의 죄 때문인가? 그런 원인을 찾다가는 그 고난의 의미와 또 하나님의 뜻을 한번 들여다보지 못한 채 무너지고 좌절할 뿐입니다. 고난을 가까이 하고 그 고난을 정밀하게 관찰하는데 우리가 힘을 내지 않았으면 합니다. 고난을 가까이 두면 둘수록 좁쌀만한 그 작은 것이라도 크게 보이기 마련입니다. 가까이 둘 때에 내 시야가 좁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난에 몰두하면 그 고난이 마치 내 인생의 전체가 된 것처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힘을 주고 어떤 힘을 길러내야 할까요? 우리를 가까이 하시는 주님, 그 주님께 몰두하는 힘을 우리는 길러야 합니다. 우리가 고난을 이해하려고 아둥바둥 하기보다는 그 고난에 담긴 이 하나님의 뜻을 보는 데에 우리는 발버둥 쳐야 합니다. 그러면 주님은 우리를 소망의 길로 안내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의 많은 경영법 중에 하나인 바로 고난. 고난은 무엇이었습니까? 주님과 가까워지는 신호입니다. 고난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고난은 미래적 원인입니다. 그래서 고난은 디딤돌입니다. 어떤 돌은 누군가에게는 고난이 걸려 넘어지게, 고난을 받도록 걸려 넘어지게 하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그런 걸림돌로, 걸림돌로 보는 사람들이 있지만, 또 다른 어떤 이들은 지금 당장 보이지는 않아도 내 눈 너머에 그 광활하게 펼쳐진 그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는 디딤돌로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입니까? 나는 어떻게 고난을 마주해야 할까요? 나는 고난을 당하는 자입니까? 아니면 고난을 받는 자입니까? 이 고난을 해석하는 힘과 고난을 새롭게 보는 이 관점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만난 소경과 같이, 이 소경의 눈과 같이 밝아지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나를 통해서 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성취하도록 이 고난과 은혜를 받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